꽃이 들어간 거는 왜 넣으신 겁니까?
지금은 그게 위는 지상이고 밑은 땅속이에요.
씨앗이다, 그치?
땅속. 예, 저것도 땅속이거든요.
예.
씨앗 속에 꽃이 있잖아요.
네, 예.
그죠? 농사를 이제 텃밭을 하면서 제가 알게 된 게 땅속에는 정말 엄청난 씨앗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풀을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잖아요. 그죠? 그만큼 많은 씨앗들이 있는 거예요. 많은 씨앗들이 있고, 이제 저기 이제 알록달록한 게 다 씨앗이거든요. 그러니까 씨앗마다 각자가 어떤 다 색깔이 있다는 거지. 앞으로 어떤 거는 뭐 어떤 풀이 되고, 어떤 거는 어떤 꽃이 되고, 어떤 거는 어떤 나무가 되고, 다 저렇게 씨앗이었잖아요. 근데 그 씨앗 안에를 들여다보면 저렇게 꽃 같은 것들이, 꽃은 상징적인 거죠. 나중에 저 아이들이 이제 세상에 나와가지고 어떤 세상을 또 잘 이겨내고 그 이제 절정에 달했을 때 피워내는 어떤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저는 꽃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다 그린 거예요. 정말 이제 우리가 저렇게 아름다운 꽃을 품고 있는 씨앗이었는데 저렇게 꽃을 피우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저렇게 아름답게 꽃을 못 피우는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어떤 다른 풀이라든가 돌밭에 피어나고, 뭐 아니면 풀 가시던 풀 속에 피어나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아, 내 여건이 너무 힘들어, 내가 꽃을 피우기 너무 힘든 삶을 내가 살고 있어 이러면서 어떤 그런 거에 눌려가지고 자기의 어떤 그런 정체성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한 어떤 그런 것들.
그치.
그래서 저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도 작은 씨앗 안에 꽃이 들어있는데, 이제 저 위에는 이제 눈산은 그냥 세상에서 어떤 막닥뜨리게 되는 어떤 장애물을 제가 그린 거야. 장애물이고, 저 위에 어떤 태양은 그냥 정말 이 아이가 늘 꿈을 꿀 수 있도록 힘을 주는 어떤 그런 매개체로서 이렇게 태양을 그렸어요. 완성 작품이 머리에 다 있어요. 머릿속에 완성되는 그 작품이 거의 머릿속에, 때로는 이제 계획되지 않은 어떤 작품이 나올 때도 있겠지만은 대체로는 어떤 그림을 그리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완성 작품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그리는 편이에요. 빨리빨리 그리죠.
그래, 그런 느낌이던데.
그래서 저도 저 그림 그려놓고 나서 저도 마음이 좀 편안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촌에서 뭔가 어떤 막 얻고자 갖고자 한다라면은 내가 마음이 또 뭐 참 이렇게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이 자연에서 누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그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모시, 광모, 또 삼백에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은 한지에다 그리고, 그리고 좀 거친 그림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약간 흙을 제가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그리고
아, 흙도 그럼 고운 흙이 그냥 물감에 섞는 거다, 그지?
흙을 본드에다가 개어가지고 이렇게 한국화 한지에는 이렇게 색깔을 아크릴처럼 처음부터 빨간색을 이렇게 딱 발색이 안 돼요.
아,
그래서 저색을 하기 위해서는 그릇에다 빨간 물감을 이렇게 타거든요.
음, 음, 음,
개어갖고 한번 칠하고 마르면 또 한 번 더 칠하고 마르고 또 이게 한 7, 8번을 넘게 칠한 거예요. 칠하고 자연스럽게 마른 다음에 또 한 번, 그러면 연한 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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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진해져 갖고 저색이 되다 보니까 아주 옅은 빨간색이 겹겹이 쌓이면서 이제 발색이 되다 보니까 은은한 빛깔이 나오는 거야, 한국화에서는.
음,
이 하늘도 마찬가지로 이 파란 하늘, 이 하늘이 에메랄드색 하늘이 이 색이 처음부터 칠한 게 아니고 이 색을 그냥 묽게 해가지고 칠하고 마르고 칠하고 마르고 7, 8, 9, 10번을 계속 겹칠한 거예요.
음, 음,
지금도 그렇고.
음,
그래서 색감이 좀 편하고 부드러운 게 그거예요.
음.
단번에 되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안 돼서 그죠, 그렇게.
네네네. 한국화는 굉장히 번거롭게 생각하면은 번거로운데, 근데 우리가 항상 그렇잖아요. 무슨 일을 할 때도 아, 힘들다 어떠다 막 이것보다는 그냥 그거를 그냥 즐기면은 그냥 우리 각시가 내가 밭에서 일을 하는 걸 늘 안타깝다고 생각해요.
음,
땡볕에서 왜 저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밭을 메고 있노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 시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쉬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러시겠죠.
그래, 그렇지.
예.
그런데 어쨌든 이제 이것도 그걸 너무 번거롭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이 한국화를 못해요.
음.
근데 그 정말 이렇게 칠할 때마다 그 스며드는 어떤 그런 느낌, 한 겹 한 겹 칠하면서 변화되는 그 색감의 변화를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요.
미끄.
수묵담채화보다는 현대회화가 굉장히 한국화가 현대적이고 색감들도 서양화 그 이상으로 색감이 강렬하더라고요.
음, 음, 음,
또 표현하는 방법이 뭐 요새는 예전 같지가 않아갖고 또 자유롭고 그래가지고 한국화를 해야겠다 싶어서 한국화를 선택을 했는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는 한지에다 그린 거예요, 관장님.
음, 음, 음,
한지에다 그렸고, 제일 왼쪽에 있는 거는 지금 광목 위에다 그렸어요.
여기 그러네요.
네, 조금 광목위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예, 예, 예.
질감이 있고, 이제 부분적으로, 네, 이런 그림, 파란색 그림 같은 경우는 저기 흙으로, 흙 위에다 그린 거예요.
단조롭지 않은 느낌이 드네요. 예. 음, 음. 아, 이게, 아,
한지 위에 약간 질감이 마테르가 조금 이렇게 거칠게 느껴지잖아요.
음,
한지 위에다가 황토를 붙여가지고 그 위에다가 채색을 한 거예요.
아. 근데 위에 부분은 약간 고흐의 배즙이 난 다음에 좀 느낌.
그래서 약간 터치가 그래서 근데 이제 고흐가 왜 그린 하늘을 그렸는지는 진짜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 들어갈 때 회화과를 들어갔어요.
네, 아,
회화과로 들어가면은 1년 동안 동서양화를 다 하고 나서 2학년부터 이제 자기가 원하는 전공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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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학년 때는 뭐 한국화, 수묵화, 뭐 서양화, 뭐 이렇게 아크릴, 유화, 수채화 다 해요.
음,
판화, 조소까지 다 하거든요.
음,
미술 순수 회화 분야에 있어서는 다 이제 커리큘럼에 다 있어가지고 이제 근데 워낙에 우리가 어릴 때부터 우리가 접해왔던 게 서양화 파트잖아요. 그죠? 수채화, 크레용, 뭐 아니면 유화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이제 대학교 가서 이제 한국화를 처음 해본 거예요.
그치. 음, 음, 음.